우리 회사와 여수시, GS칼텍스가 손잡고 수소사업 밸류체인 구축에 박차를 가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세 기관은 투자협약을 체결하고 수소연료전지 발전소 구축과 탄소 포집 활용기술 상용화 등을 위해 협업할 예정입니다. 여수시청에서 17일 우리 회사와 여수시 그리고 GS칼텍스가 수소경제 활성화와 탄소 중립을 위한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김영문 사장, 권오봉 여수시장, 허세홍 GS칼텍스 사장이 참석해 협약서에 서명하고 수소사업 밸류체인 구축을 위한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번 투자 협약을 토대로 우리 회사와 GS칼텍스는 1,000억 원을 투자해 호남발전본부에 15메가와트 규모의 수소연료전지 발전소를 짓기로 했습니다. 또 탄소를 포집해 활용하는 기술을 상용화하고 GS칼텍스 여수공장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화학제품으로 변환하는 방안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